안녕하세요. 데이업 멘토 김대훈입니다. 오늘은 이 흥국에프앤비 테일러 팜스에 관해서 말씀드릴 거고, 테일러 팜스의 성장세에 관해서 한번 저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트 분석과 수급 분석까지 해드릴 테니까 저와 같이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저와 같이 일단 사업보고서에 나온 테일러 팜스라든지 자회사들 실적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같이 보실 거는 흥국 에프앤비의 사업보고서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속기업들의 실제 실적이 어떤지에 관해서 나오고 있는 부분인 건데요. 일단 이 테일러 팜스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자산도 늘고 뭐 부채도 같이 늘었지만은 가장 중요한 게 매출 그리고 당기순이익을 좀 볼 수 있겠는데, 결론적으로 테일러 팜스도 십 퍼센트 정도의 성장률을 보여주면서 점차 점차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테일러 팜스의 성장세가 왜 중요한지에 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 특히 이 외국, 음, 중국이라든지는 신흥국 쪽에 시장이 점점점 커지고 있어서 제가 일단 테일러 팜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중국과 뭐 신흥국 식음료 시장을 공략을 하겠다라고 이 흥국 에프앤비 대표가 말을 했는데, 여기에 또 시너지가 날 수 있는 인수합병 엠앤에이 쪽도 적극 추진을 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식음료 제조업자인 이 흥국 에프앤비가 어, 초고압 공정 기술을 토대로 프리미엄 비가열 처리 과일 농축액, 어, 이런 스무디 같은 것을 생산을 하는 게 바로 흥국 에프앤비지 않습니까? 그쵸? 뭐 사실상 우리 동네 카페 뭐 사장님 파트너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흥국 에프앤비 같은 경우에는 차별화된 제품 기획 그리고 역량들을 해서 시장을 계속해서 선점을 하고 있고요. 자체 브랜드 제품만 해도 이백여 종이 넘습니다. 그리고 국내 호텔, 레스토랑, 카페 이런 것 과일 농축액 시장의 점유율을 사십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는 게 흥국 에프앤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뭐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그리고 어, 포시즌즈, 안다즈, 그랜드 하얏트, 롯데 같은 이런 오 성급 호텔이라든지 리조트에 주스를 공급하고 있는 게 흥국 에프앤비인 건데, 이 테일러 팜스가 중국 수출 그리고 온라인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점차 점차 확대가 되고 있고, 몽골 이마트의 입점 그리고 일본 시장에까지 진출을 하면서 해외 시장에서의 이 어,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매출 부분적인 것도 커지고 있고, 이 테일러 팜스 때문에 아무래도 중국 쪽 관련해서 성장세가 더해지면서 저평가된 주식이 좀 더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에는 중국 수출 쪽이 좀 더, 어, 많이 집중을 하고 있는 게 이 흥국 에프앤비인데, 중국 쪽이라든지 해외 쪽 영업력을 강화를 해서 실적을 더욱더 강화할 수 있고, 여기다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식음료 회사를 또 엠앤에이를 검토를 해서 더욱더 시너지 효과가 날 수도 있겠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저와 같이 이러한 부분들 한번 봤으니까 이제 차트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흥국에프앤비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가장 최근에 특히 해외 시장에 대한, 어, 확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바닥을 찍고 천천히 천천히 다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주가가 뭐 상장을 한 뒤부터 시작을 해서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 중요한 포인트는 계속해서 이때 이십일 년도에는 코로나 터지고 나서, 어, 증시가 거의 다 모두 엄청나게 올랐죠. 그 이후에 횡보를 좀 하다가 아무래도 이십이 년도부터 미국에서 금리를 올리고 그러면서 시장의 유동성이 작아지면서 매크로적인 환경적으로 일단은 주가가 빠질 수밖에 없었던 환경이었습니다. 그렇죠. 그 이후부터 이제 점차 점차 다시 지지선에서 반등이 일어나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급적인 측면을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아직까지는 개인들이 많이 사주고 있는데 외국인들이랑 기관들은 크게 움직임을 가져가지는 않습니다. 외국인들이 다시 한번 매수세를 가져가 주면 했다가, 어, 조금 다시 오늘이랑 어제 좀 많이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 해외에 대해서 해외 시장의 캐파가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이 매출적인 부분이 커지면서 외형적 성장도 같이 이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했었을 때 당연히 주가는 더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외 시장에서가 어떤 실적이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을 점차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국내에서도 중요하지만은 이미 국내에서는 벌써 점유율을 사십 퍼센트 넘게 제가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특히 이런 고급 호텔, 오성급 호텔 쪽에서 다양한 주스들 공급을 하고 있고, 또한 뭐 카페라든지 레스토랑 쪽에서도 이렇게 국내에서는 이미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더욱 상승을 하려고 하면은 해외 쪽에서 이 실적 부분 그리고 해외 캐파가 얼마나 더 커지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나마 긍정적인 거는 계속해서 이 중국 쪽으로, 어, 시장이 점차 커지고 있는 부분들이 데이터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좀 더 하시면은 주가가 상승할지 아니면은 떨어질지 이런 부분들 같이 맥락을 같이 할 수 있겠거든요. 그래서 증권사 리포터들에서도 이 해외 시장에 대해서 계속해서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 또 같이 보신다라고 했었을 때 제가 지지저항선을 한번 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지저항선 한 번씩 그어드리고 되시면은 네, 요 정도로 일단 먼저 그어드리겠습니다. 주봉 기준이고요. 이 이천오백 원 부근대가 일 차적인 저항선이 되겠고, 아직까지 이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서 데드 크로스까지는 일어나지 않은 게 보이실 겁니다. 이동평균선들이 점차점차 올라가고 있었고, 아직은 이십일선 위에 캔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봉에서도 양봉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좀 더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겠다. 어디까지? 이천오백육십 원까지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 이번 주봉에서 또 떨어지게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데드 크로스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번 주가 상당히 중요한 캔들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도 캔들 모양도 도찌형 캔들을 만들어주고 있죠. 이런 도찌형 캔들. 이 부분에서 이번 주의 방향성이 조금씩 차트 기술적으로는 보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십일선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천 원 부근대까지는 좀 떨어질 수 있고요. 여기서 계속해서 지지를 받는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천오백육십 원까지 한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봉 차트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시면은 확실히 신용잔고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가 보이고, 그리고 점차 점차 지금 이동평균선들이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주고 있죠. 특히 이 노란색이 이 초록색 선 보시게 되시면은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인데 육십일선이 또 백십이선을 뚫어준다라고 했었을 경우에 더욱더 주가 상승을 일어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점차 점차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시면서 이동평균선이 떨어지지 않게 관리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주가적인 측면에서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여기서 마칠 건데 마지막으로 수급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시면은 엔에이치 투자, 삼성 정도가 이렇게 많이 매수를 해주고 있고 나머지 외국계랑 기관들 요쪽 쪽은 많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에이치라든지 하나증권 여기에 움직임을 여러분들께서 많이 보셔야 되는데 오늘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계속해서 체크해 드릴 테니까 지금이라도 꼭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기업을 쉽게 설명하는 남자 김대훈이었습니다.